Sound in my heart, the beat goes on.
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BJ 혁민입니다. 네, 네, 혁민의 첫 번째 미니 앨범에 어, 혁민과 수빈의 두 곡이 발매가 됩니다.
네, 저는 수빈입니다. 그때 그날이라는 이제 또
그때 그날이란 이제 수빈의 그때 그날이란 노래와 혁민의 어, 그날의 우리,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연관성 있게 좀 지었거든요. 뭐 그날의 우리, 뭐 그때 그날 이렇게 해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그때 그날은 제가 지은 거니까 여러분들 좀 알아주세요. 무한, 무한 어, 스트리밍 해주세요.
그쵸? 그죠? 예. 이번에 이벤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혹시 알고 계시는 거?
네, 아프리카 티비에서 또 저희가 노래를 나온다는 걸 아시고 도와주신다고.
네. 그쵸. 그쵸, 그쵸. 예, 그래가지고 지니랑 이제 멜론 이렇게 두 개의 이제 음원 사이트에서 저희 노래를 어, 응원 메시지와 또 이렇게 메일을 남겨주신 분들 한해 신세계 상품권 삼십만 원.
음.
예, 무려 삼십만 원입니다. 예, 그래서 오만 원어치를 여섯 분께 드립니다.
와.
예, 그리고 또 이제 뭐 투표 같은 것도 이제 운영님께서 이제 또 드린다고 하니까 예, 여러분들 많이 좀 스트리밍이랑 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.
오. 네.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, 여러분들.
예.
야, 치킨 네 마리나 먹을, 먹을 수 있는 양이야, 오만 원이면.
내일 그거 그렇게 먹을 걸로 좀 그렇게 비교를 하는 게.
그니까요. 저도 참 제가 이해가 안 가요.
그리고 또 이번에 어 그 이제 가수로 데뷔하시잖아요. 어떻게 보면 정식 데뷔 아닙니까?
그렇죠, 이제.
솔로로. 그러니까 뭐 예.
그렇죠. 제 이름으로 이제 또 올라가는 노래는 또 처음이어서 사실 아직도 꿈 같은데 저는 진짜 이, 제 노래밖에 안 들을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치, 그치. 음.
아, 혁민님 노래요, 확실히.
아, 네, 네.
네.
아.
사실 그래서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데 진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